이 기자님 힘내세요.
이 기자님 마음을 되돌릴 방법이 없을까?
아, 이건 어때? 이 기자님 뉴스 중에서 답답하고 화가 났던 사건을 우리가 해결하는 거야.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요즘 길을 걷다 보면 먹던 컵을 벤치나 화단, 주차장 바닥에 버린 걸 자주 보게 되는데요. 이 사람들은 쓰레기만 버리는 게 아니라 양심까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리 청소를 해서 이 기자님 뉴스 때문에 거리가 깨끗해졌다는 걸 알리자 이거지?
응!
좋아! <laughs> 바로 시작하자! <laughs>
이 기자님의 뉴스를 보고 거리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내 친구들 멋집니다. 샵 이지은 기자, 샵 뉴스, 샵 청소.
그 다음엔 사람들이 어떤 뉴스를 답답해했어?
이건 화나요 1000개, 답답해요 2000개인데 우리가 해결 못할 것 같아.
천만에 방법이 하나 있지.
이 로봇들은 뭐야? 야, 내 소중한 차에 뭐하는 짓이야? 어호라, 당신이 바로 뉴스의 주인공이군.
이건 사람들을 괴롭힌 벌이다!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다음은 음식점을 돌아다니며 갑질하는 부부야. 수십 명 간다고 예약해놓고 안 나타나는 건 기본이고 음식에서 머리카락 나왔다고 거짓말까지 한다는 거야.
아, 참 답답하다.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럴까?
내 말이. 어? 저 사람들이야!
여보, 아니 예약 취소를 10분 남겨놓고 하면 어쩌자는 거야? 그것도 50명이다!
우와, 진짜 너무한다.
차탄, 저스포스 3종 세트 중에서 골라봐.
응?
1번 경찰봉, 2번 방패, 3번 요요.
1번 경찰봉!
경찰봉, 자석 완성, 발사!
꿈이 아니라 벌 받는 겁니다. 또 갑질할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이 기자님 뉴스에서 화가 나는 걸로 1등인데 창고를 빌린 뒤에 그 안에다 온갖 나쁜 쓰레기를 버리고 도망을 가버린대. 그 바람에 창고 주인도 골탕을 먹고 땅에 나쁜 물이 스며들어서 주변 농사까지 망치고 그것도 모자라 취재하려던 이 기자님까지 공격하고.
아주 못된 짓 3종 세트로군. 가자, 맥스 도전!
응.
점퍼스 경찰봉 자석 광선 발사!
차가 왜 이래? 앞으로 안 가고 왜 뒤로 가는 거냐고? 예,
야하! 카봇 최고!
좋았어. 그럼 신나게 쌈바 파티를 해볼까? 하나, 둘, 셋! 헬로 카봇 쌈바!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저의 마지막 뉴스를... 네? 속보가 있다고요? 여러분, 속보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지은 기자님, 한 달 전 뉴스에 나온 사람인데요. 앞으로 얌체짓 안 하고 이웃 주민들 안 괴롭히고 착하게 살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laughs>
네.
이 기자님, 뉴스에 나온 갑질 부부입니다.
방금 식당 사장님들에게 사과했고 한 달 동안 무료로 청소도 하고 설거지도 하기로 했습니다. 이 기자님, 용서해 주세요.
이 기자님, 저를 취재하다 다치셨죠? 죄송합니다. 제가 경찰에 자수하고 모든 벌을 받겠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건 비밀.
시청자 여러분, 사실 저는 오늘을 마지막으로 기자를 그만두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 뉴스가 세상을 조금이라도 밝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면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야,
이지은
기자님 최고!